에스피에이 브랜드 세일 짚어드릴게요. 둘째 주 망고 마시모 뚜띠 미소, 셋째 주 자라, 코스, 에이치앤엠, 에잇세컨즈, 애나더 스토리즈. 세일 제품 고르시는데 제 입어보기 시리즈가 도움되시길 바라면서 자라 연말룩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요런 느낌 제가 찾던 코트인데 모가 오십 퍼센트네요. 가격도 괜찮고요. 피코트 같은 느낌의 코트를 찾고 있었는데 요 느낌이 딱 눈에 들어왔어요. 목을 요렇게 감싸줘서 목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단추가 이렇게 큼지막한 게 세 개가 달려있는데 채우면 전체적으로 아방한 느낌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어깨 라인도 피코트는 어깨가 너무 딱딱하고 직각으로 떨어지는데 요거는 부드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이라서 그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품에 요렇게 위에다가 툭 걸쳐줬을 때도 편안하게 입어질 수 있는 코트 같았어요. 그리고 제가 아래 치마를 일부러 플레어 치는 치마를 입었어요. 원피스인데 이렇게 여성스러운 느낌이랑 같이 입어줬을 때 되게 예쁜 그 느낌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제가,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콤비 재킷. 요거는 모가 육십 퍼센트 이상 섞였어요. 요거 입어보고 저 완전 또 반했잖아요. 요거 뭔데 이렇게 예쁘죠? 잠바처럼 편안한데 코트 소재라서 되게 고급스럽고 후드 부분에는 패딩으로 되어 있는 게 색깔 배색도 카키톤으로 맞춰서 요렇게 해놨더라고요. 디테일 보시면 소매에 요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게 요렇게 달려있어요. 단추로 바람 들어가지 않게 밴드가 달려있고, 그리고 모자도 탈부착이 가능해요. 그리고 앞쪽에 자크로 여밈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스트링으로 밑단에 모양을 잡을 수 있게 조절이 돼요. 그리고 콤비 스타일 이렇게 패딩으로 되어 있어서 아, 이게 또 달려있으니까 또 캐주얼한 느낌이 나면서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금 굉장히 살지 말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모자를 쓰면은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리고 요거 한 가지 단점, 옆에가 요렇게 좀 뜨더라고요. 요런 부분은 조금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그냥 툭 걸치기에 아, 너무 예뻤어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자켓이었습니다. 연말 모임이나 이런 데도 입기 좋은 원피스 발견. 심지어 가격도 착해요. 안에 입었던 원피스인데요. 모양도 너무 괜찮고 많이 파임도 없으면서 허리는 날씬한 핏이고 팔은 편안하게 가오리 핏이고 치마는 또 플레어지고 길이감도 딱 적당하고 오, 너무 괜찮았어요. 세 계절, 봄, 가을에는 단품으로 입고 겨울에는 위에 니트 레-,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적당히 플레어 치고 요거 폴리 소재 요런 건데 좀 두툼한 폴리. 그래서 입기에 너무 괜찮았어요. 겨울에 이렇게 롱부츠랑 함께 입으시고 겉에 아우터에 따라서 분위기 내기 너무 좋다는 거 진짜 완전 합격 드립니다. 합격, 합격, 합격.
이번에는 연말룩 느낌으로 가볼까요? 한번 오프숄더 한번 입어봤어요. 이렇게 위에 오프숄더가 되는 니트 하나만 입어줘도 조금 느낌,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어깨를 많이 내릴수록 이제 많이 약간 파티 분위기가 나고, 이렇게 많이 올리면 그냥 평상복 니트처럼 입을 수 있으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입을 수 있는 실용적인 니트 같았어요. 니트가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팔도 엄청 가늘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고 허리도 날씬해 보이고 길이감도 조금 충분해서 본인이 조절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앞쪽에 양쪽으로 트임이 쫙 들어가 있는 스커트인데 그래서 되게 길어 보이고요. 되게 날씬해 보이고 화려한데 심플하고 연말 분위기 내기 아주 좋은 치마였어요. 제일 작은 사이즈 입었는데 오오이신 분들 골반 딱 맞고요. 골반에 비해서 허리 라인이 굉장히 좀 컸어요. 전체적으로는 예쁜 라인의 치마였습니다. 또 가죽 스커트랑도 매치를 해봤어요. 가죽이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앞에 슬릿이 들어가서 걸어가고 활동하는데도 편했고요. 그리고 길이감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편했던 것 같아요. 가죽 전체적인 느낌이 깔끔하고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근데 가죽이라 제일 작은 사이즈 입었더니 좀 많이 타이트하더라고요. 한 사이즈 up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니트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어요. 되게 폭닥폭닥하고 포근해요. 겨울에는 좀 니트 스커트가 안정감도 있고 따뜻하고 좀 포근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의 제품이고 앞에 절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고 약간 좀 딱 붙기는 하는데 그래도 부담스럽게 막 붙는다기보다 좀 괜찮은 소프트한 느낌, 부드러운 느낌이 좀 났고 한 사이즈 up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배 부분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엉덩이 중간까지 가려지는 니트를 위에 입으셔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색감이 좀 밝아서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와, 이번에 입는 데님 스커트인데 이거 완전 또 반함 하트 뿅뿅입니다. 이거 근데 저 모델컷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거 단추가 저는 앞으로 오게 입는 건 줄 알고 지금까지 앞으로 해서 이렇게 시옷자로 입었거든요. 그래도 되게 예뻤어요. 지금 저 워싱이며 되게 치마가 예쁘게 모양이 빠졌고 앞이 이제 좀 깊게 파이긴 했는데 너무 더 예뻤어요. 되게 파격적이기도 하면서도 빈티지스럽고 캐주얼스러우면서 저 롱부츠랑 딱 검은 기모 스타킹이랑 신으면 그렇게 뭐 심하게 보이지도 않고 아 너무 예뻤어요. 근데 앉았을 때 아무래도 앞에가 이렇게 벌어지다 보니까 앉으면 좀 파임이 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게 맞는 건가 싶었는데 역시 옆으로 사선으로 입었어야 되는 거야. 깊은 깨달음. 그레이 니트 같이 코디해줬더니 너무너무 또 한 세트로 너무 예쁜 거야. 이렇게 코디하고 겉에 시어링 자켓이나 무스탕 입어주시면 아 너무 멋진 연말룩입니다. 진짜 강추.
겨울에 울 팬츠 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자라에서 세 가지 주문해 봤는데 요거 비교해 드릴게요. 요거 울처럼 느낌인데 되게 포근해요. 폭닥폭닥하고 비스코스가 섞여서 다 부들부들 하더라고요. 입었을 때 촉감도 되게 괜찮고 사이즈도 넉넉하니 괜찮았어요. 엑스에스 사이즈를 입은 거고 여유 핏이고 색감도 너무 예쁜 그레이 컬러고 요렇게 복숭아뼈까지 딱 오는 길이라서 앵클 신어도 예쁘고 뭐 단화 신어도 예쁘고 편하게 운동화 신어도 예쁘고 너무 괜찮았어요. 전천후 그냥 입을 수 있고 회사 다니시는 분에게 강추. 완전 강추. 너무 좋았어요. 요거는 앙고라 목도리인데요. 크기가 되게 미니 뿌띠뿌띠해요. 그래서 한번 딱 감아줬을 때 앞에 상표 예쁘게 딱 나오고 모양이 끝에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저는 카멜 코트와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네이비 컬러랑 안에 니트 컬러랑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저 목도리 진짜 부드럽고 이렇게 코트 입었을 때 목 안 시리게 머리카락 너무 부하지 않게 너무 잘 돼서 진짜 추천이에요. 그리고 니트 요렇게 코트 입었을 때 니트 바깥으로 딱 나오는 거 요것도 너무 딱 센스 있는 거 알죠? 요렇게 예쁘게 하고 가방 클래식한 가방 딱 매주고 요렇게 출근합니다. 강추. 두 번째 바지는 밑단이 요렇게 핀턱이 잡혀 있어서 살짝 오므러드는 느낌의 그런 바지예요. 그래서 요거는 앞쪽에 주름은 없고 이거는 첫 번째 거보다 두께감은 살짝 더 얇은 느낌인데 요것도 아주 편하게 입기 좋은 바지더라고요. 이 세 번째 거는 좀 더 진한 차콜 컬러인데요. 요것도 앞에 주름 하나고 요건 특이한 게 바지 발목에 단추 하나가 있는 디테일이 있어요. 거기 주름도 잡혀 있고 그래서 요것도 살짝 오므러드는 그런 핏이고 다 진짜 괜찮아요. 요거 세 가지 다 품절되기 전에 사시거나 아니면은 세일 때 있으면은 득템하시기 바랄게요. 오늘 외출할 때 입었던 옷인데요. 오늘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가디건인데 케이블 모양 너무 예쁘죠? 그리고 카라가 이렇게 둥근 카라예요. 그리고 앞쪽에 브이넥으로 조금 파여서 답답하지 않고 목이 길어 보여서 목걸이 두 개를 레이어드 해줬어요. 진주 담수 목걸이랑 그리고 심플한 제 결혼 목걸이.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단추가 이게 너무 귀여워요. 완전 빈티지. 이고 소매단에도 이렇게 한번 접어서 입으시면 되게 잘 어울려요. 주머니도 귀엽게 달려있고 요거는 엘리오티 니트인데 너무 귀엽고 빈티지스러운 니트예요. 여기다가 제가 아래 치마는 요 스커트는 오위 제품인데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 스타일이라서 구매를 했어요. 굉장히 일자 라인으로 떨어지고 앞에 슬릿이 들어가 있어서 심플하면서도 세련돼 보이고 여러 코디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것도 구매했는데 요거 마음에 들더라고요. 겨울 소재는 아니에요. 저는 겨울에는 기모 스타킹을 신기 때문에 봄, 가을에도 입을 수 있고 겨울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입고 오늘은 외출했답니다. 여러분 요 정도는 한 오 도 코디? 제가 좋아하는 시어링 코트, 이거 제가 겨울에 입는 아우터들 모아서 다음 주에 소개해 드릴게요. 저번 주에 요 니트랑 타이 블라우스 소개해드렸잖아요. 요대로 구매를 했는데 여기다가 치노 팬츠 코디를 해서 입었습니다. 치노 팬츠가 허리는 잘 맞는데 넉넉한 실루엣으로 떨어져서 되게 멋있더라고요. 요건 봄, 가을 제품이라서 편안하게 입기에 좋은 바지 같아요. 요것도 엘리오티 제품입니다. 십이월 셋째 주 목요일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예상합니다. 이때 오프라인 상황을 보시면은 첫 번째 오픈런 상황이에요. 거의 오픈하자마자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득템을 하시려면 일찍 가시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봄, 가을 셔츠부터 해서 묵혀있던 재고를 많이 풀기 때문에 또 일찍 가시면 더 유리하시죠. 두 번째, 피팅룸 상황인데요. 피팅룸 줄도 어마어마하게 길기 때문에 피팅룸에서 대기하시고 입어보시기엔 조금 힘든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제 줄은 제가 여름에는 한 시간 반 기다렸거든요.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을 드리자면 겨울옷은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팔에 한두 개만 들고 다음 옷 입어보고 뭐 하고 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그럴 때 유용하게 폴딩 카트 가져가시면 좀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어요. 근데 좀 민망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남한테 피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끌고 다니시면 안 되고요. 한쪽 한적한 곳에다가 세워 놓으시고 고르신 다음에 담아 놓는 용도로 사용하시고, 계산할 때는 편하게 밀면서 기다리시면 되니까 많이 구매하실 분들은 요렇게 폴딩 카트 가져가셔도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온라인몰 세일 시작이 중요한데요. 오프라인 세일 하루 전날 아홉 시에 오픈이 돼요. 그러면 십이월 이십일 저녁 아홉 시에 오픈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온라인을 그 전에 다 로그인 해두시고 미리미리 장바구니에 많이 담아두시고요. 아홉 시 땡 하면 바로 클릭해서 바로 결제까지 빨리 하시면은 얻으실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튕겨 나오시거나 놓쳐서 오 분, 십 분 뒤에 들어가시면 장바구니에 담아놨던 거 전부 다 거의 품절 상태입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의 요거를 꼭 체크해서 많이 눌러 놓으세요. 그래서 만약에 장바구니에 다 품절이 나서 못 산다 하시면 요거라도 빨리빨리 다시 장바구니에 담기에 편하거든요. 그 다음에 장바구니로 빨리 보내서 결제하기가 수월해요. 환불 기간은 한 달이고요. 한 달 안에 온라인으로 구매하셨던 거 반품하시면 반품비는 이천구백 원이고요. 만약에 오프라인으로 매장으로 들고 가셔서 환불하시면은 영 원입니다. 그런 방법도 있어요. 세일이 시작되고 일, 이 주간은 환불 줄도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시간 소요가 좀 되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살까 말까 하시는 것도 한번 사보셔서 입어보시고 한 번은 반품한다 생각하시고 담아두셔서 쇼핑하셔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